대한민국 최고의 볼링으로 함께 하실 수 있는 제오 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본선 남자부 열두 번째 경기입니다. 세종시 볼링협회와 천안시청의 맞대결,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에 위치한 볼링장에서 함께 하시겠는데요. 변신규 해설위원과 함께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세종시 볼링협회와 천안시청의 맞대결로 이제 열두 번째 경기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지금 이제 풀리그로 펼쳐지고 있는 만큼 그 경기 수가 이제 계속 떨어져 가고 있고, 어, 선수들 그리고 팀들에게는 승점이 너무나도 간절하고 절실해져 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강영구 감독이 이끌고 있는 세종시 볼링협회 삼 인조 라인업을 이렇게 짰군요. 리드오프 주장인 성백범 선수가 맡고 있습니다. 그 뒤로 이상윤, 천영기 선수를 배치한 강영구 감독이 되겠고요. 이 인조에는 김준혁, 김한규 두 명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 세종시 볼링협회입니다. 그 상대인 천안시청 임병구 감독은 삼 인조의 리드오프로 김선우 선수를 선택을 했고요. 그 뒤로 정현수, 정원호 선수를 배치시켜 놨습니다. 이 인조전 리드오프는 조용훈 선수에게 맡겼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김희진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 천안시청의 이 인조 라인업까지 확인을 해보셨습니다. 제오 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자, 정말 뭐 대한민국 최고의 볼링 구단과 대한민국 최고의 볼링 선수들이 모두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에 위치한 볼링장에 모두 모여 있고요. 그 진검승부 본선 남자부 열두 번째 경기 세종시 볼링협회와 천안시청의 경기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먼저 삼 인조전, 삼 인조전으로 시작을 하겠고요. 화면 오른쪽에 에, 청록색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 팀이 세종시 볼링협회, 왼쪽에 있는 팀이 이제 천안시청 세 팀, 세 명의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세종시 볼링협회의 리드오프 그리고 팀의 또 주장을 맡고 있는 성백범 선수가 나섭니다. 자, 전국 단체 대항 볼링대회 오 인조전 이 위에 오르기도 했었고요. 어, 제백 회 전국체전 오 인조전 이 위도 달성해냈었던 성백범.
어.
성백범 스트라이크.
역시 팀의 주장답게 스트라이크로 포문을 열립니다.
네. 사실 이제 세종시 볼링협회 입장에서는 뭐 챔피언 결정전을 생각을 한다고 하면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에 예.
네.
승리를 위한 이런 스트라이크 하나하나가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 소중한 스트라이크, 첫 번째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준 성백범 선수. 이어서 천안시청의 리드오프 김선우입니다.
네, 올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처- 어, 입단한 선수인데요. two hand bowler로서 아마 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 그렇군요. 김선우. 김선우 스트라이크.
김선우 선수 성백범의 스트라이크에 스트라이크로 답을 해줬습니다. 자, 김선우 선수를 소개하기로 이제 팀에 없는 강한 알피엠을 구사하는 선수다라고 어, 또 임병구 감독이 얘기를 해줬습니다.
네.
강한 알피엠 이제 two hands bowler들의 또 특징이기도 하잖아요.
네, 맞, 맞습니다. 또 볼 많은 회전량과 회전량과 또 볼 스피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예. 네.
네, 그걸 또 관심 있게 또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종시 볼링협회의 두 번째 선수는 이상윤 선수입니다. 이상윤. 이상윤 스트라이크!
오.
와, 이상윤 선수도 올해 이제 세종시 볼링협회에 함께하게 됐는데요.
네.
이천이 년생의 선수. 이 많은 선배들 앞에서 또 기죽지 않고 스트라이크를 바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낮은 백스윙에서 나오는 그 팔로스루가 아주 인상적인 선수입니다.
어, 예. 자, 세종시 볼링협회 더블에 천안시청 정현수 선수는 어떻게 답을 해줄지. 정현수. 자, 정현, 정현수도 스트라이크.
어, 양팀 팽팽하게 지금 가는데요.
야, 네. 어, 양팀의 지금 초반 기세가 상당합니다.
네. 정현수 선수 스윙 스피드가 아주 좋은 선수거든요.
아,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볼 스피드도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연이어서 스트라이크만 나오고 있는 가운데 세종시 볼링협회의 세 번째 나서는 천영기. 천영기, 천영기도 스트라이크! 먼저 터키에 도달할 가는 세종시 볼링협회입니다.
아, 천영기 선수 앞선 연습 투구 때보다도 앵글을 조금 어, 좁히면서 아주 지능적으로 지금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네.
자, 세 선수 모두 첫 투구를 첫 어, 본인들에게 맡겨진 첫 프레임 모두 스트라이크 완성을 해낸 가운데 천안시청의 정원호 선수 팀의 또 맏형이기도 하고요.
네.
작년까지는 팀의 주장을 맡았습니다만 올해는 또 차인호 선수에게 주장을 예, 물려줬습니다.
네.
조금 더 홀가분하게 또 이런 대회 경기를 아, 이어갈 수 있지 않나도 싶은데요. 정원호. 자, 정원호. 와, 정원호도 스트라이크.
오.
어, 팀의 에이스답게 아주 스윙도 그렇고 착지, 안정된 착지 자세에서 뿜어져 나오는 팔로스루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와, 예. 자, 지금 양팀 삼 인조전에 나선 모든 선수가 모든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바로 기록해냈습니다.
네.
자, 이제는 서로 레인을 바꿔서 어, 경기를 펼치겠고요. 먼저 왼쪽 레인으로 넘어와서 투구를 준비하고 있는 천안시청의 김선우입니다. 김선우. 김선우 스트라이크. 야.
오, four bagger.
<laughs> 천안시청 four bagger.
<laughs>
이제는 반대로 천안시청이 세종시 볼링협회를 압박합니다.
네. Two hand 볼로 치고는 앵글을 자체를 크게 쓰지 않으면서 많은 어, 빠른 스피드로 인해서 핀 액션을 구사하는 선수입니다.
아, 예. 그렇군요.
양 팀의 리드오프들이 어, 신인, 신인과 베테랑의 대결인데요.
그렇죠.
네.
예. 베테랑 성백범 이천이십 년 superbowling 이제 첫 대회부터 꾸준하게 아, 인카금융 슈퍼볼링에 참가를 해주고 있는 성백범 선수입니다.
네.
자, 성백범, 성백범도 스트라이크.
오,
자, 사 프레임까지 양팀 모두 완벽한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군더더기가 없어요, 스윙이.
어, 예.
네, 아주 안정된 자세고.
열 개의 핀을 거의 뭐 동타임에 쓸어냈었던 성백범의 스트라이크를 확인해 보셨고요.
네.
이어서 천안시청의 정현수. 이번 대회 구 점 팔 개의 초구 평균 핀 처리 개수를 기록해주고 있고 육십육 퍼센트의 스트라이크 성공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현수, 정현수도 스트라이크, 정현수 스트라이크.
오, Five bagger.
와, 이런 경기면은 뭐 스페어가 오히려 <laughs> 실수가 난 거 아닌가 싶을 정도의,
네. <laughs> 네. 어,
와, 스페어가 나오면 승리를 내줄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경기 중반으로 접어들었고요. 이상윤 선수가 준비합니다.
볼링을 처음 시작한 나이가 열여섯 살이라고 하는데요.
네.
다른 선수들에 비하면 조금 늦은 시작이지만 예, 이렇게 또 엘리트 팀에 합류를 해서 좋은 활약을 펼쳐주기 위한 그 시작을 알리고 있는 이상윤 ten pin. 자, 일단 세종시 볼링협회는 여기서 스트라이크 행진이 잠시 멈춥니다.
네. 앞선 투구보다도 앵글 자체가 조금 어, 브레이크 포인트가 좀 더 아웃사이드로 바깥쪽으로 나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핀 액션이 조금 약하게 아, 되면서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아하. 네. 오른쪽에 홀로 남아있는 십 번 핀. 이상윤 십 번 처리. 일단은 스페어 잘 처리를 해주고 왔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천안시청의 지금 정원호 선수의 결과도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오 프레임까지 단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는 천안시청이고, 이번 대회 스트라이크 성공 확률 오십칠 퍼센트, 구 점 사삼 개의 초구 평균 핀 처리 개수를 갖고 있는 정원호입니다. 정원호. 자, 중요한 순간인 것을 본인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루틴을 침착하게 이뤄내고 출발할 준비를 합니다. 정원호. 자, 정원호! 정원호! 와!
오!
스트라이크입니다. 정원호 스트라이크.
아, 평상시 투구 때보다도 평, 굉장히 신중하게 올라갔었는데요. 네.
네.
라인의 변화 없이 아주 정확하게 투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육 프레임까지 여섯 번 연속의 스트라이크가 이어지고 있는 천안시청. 자, 이어서 이제 천영기 선수에게 넘어온 볼. 구 점 육칠 개의 평균 초구 핀 처리 개수를 갖고 있는 천영기. 천영기 스트라이크. 삼 프레임과 육 프레임, 자신에게 주어진 두 프레임을 모두 스트라이크를 완성해낸 천영기 선수입니다.
아, 천영기 선수 집중력 하나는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아, 예.
자, 천영기 선수와 이상윤 선수 두 선수가 이제 이천이 년생에 예, 같은 해에 태어난 두 선수이기 때문에 더욱더 좀 돈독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고요.
네.
이어서 성백범 육십일 퍼센트의 스트라이크 성공 확률, 구 점 육 개의 평균 초구 핀 처리 개수를 갖고 있는 성백범입니다. 성백범, 성백범 스트라이크.
오.
자, 일단 더블을 다시 살려내면서 스트라이크 행진을 어, 세종시 볼링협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성백범 선수 지금 한치의 오차도 없어요.
네,
네, 정확하게 지금 투구를 본인이 원하는 코스 앵글에다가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나서는 천안시청의 리드오프 김선우, 육십 퍼센트의 스트라이크 성공 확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Two hands bowler 김선우. 자, 김선우. 아하, 왼쪽에 사 번과 칠 번, 오른쪽에 십 번.
앞선 투구보다도 지금, 어, 라인, 앵글 자체를 미리 아웃사이드로 미리 내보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hooking point가 일찍 발생이 되면서, 어, pocketing 자체가 일 번 핀을 너무 가, 가, 두껍게, 어, 핀 액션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지금 split이 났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육 프레임까지 연속된 스트라이크 나오고 있었던 천안시청이기 때문에 조금 이른감은 있습니다만 이제 혹시나 퍼펙트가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어, 또 퍼펙트에 대한 또 특별상, 아, 구단 최초로 이제 대회에서 퍼펙트를 기록하면 또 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는데 일단은 다음으로 미뤄야 됐던 상황이었고요.
네.
아, 이번 프레임에 좀 오픈으로 마무리가 된 아, 천안시청의 김선우 선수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세종시 볼링협회에 또 이 끈질긴 추격 끝에 어, 천안시청을 또 등 뒤로 돌려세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마련됐습니다.
네. 지금 이상윤 선수의 투구가 굉장히 중요한 승부처가 될 거라고 보는데요.
네. 자, 오 프레임에 이제 ten pin을 남겨놨었던 나인 스페어를 보여줬던 이상윤 선수인데요. 지금의 왼쪽 레인에서는 앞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기도 했던 이 프레임이었습니다. 이상윤. 이상윤, 아, 사 번이 남은 이상윤입니다.
아, 마지막에 좀 착지가 좀 불안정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쪽에 조금 투구가 되면서 두껍게 pocketing이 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사 번 핀 한 핀. 스트라이크였으면 세종시 볼링협회에서는 뭔가 좀 치고 나가면서 예, 승리를 향한 그 발판이 마련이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만 아, 조금 아쉬운 팔 프레임이네요.
네.
이상윤 일단 사 번 잘 처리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천안시청은 앞서 이제 김선우 선수의 아쉬웠던 아, 뼈아픈 이 오픈을 감싸줘야 되는 팔 프레임 정현수 선수가 나섭니다. 정현수 선수는 이 프레임과 오 프레임 앞서 두 번의 투구를 모두 스트라이크 완성을 했고 특히나 오른쪽 지금 레인에서도 스트라이크. 정현수. 자, 던져줬고 정현수의 결과 정현수 스트라이크.
아, 정현수 선수 제가 지금 올라가서 투구하는 걸 봤는데 레인의 변화에 대해서 지금 미리 예측을 하고 스탠스를 조정하는 걸 봤거든요.
네.
네. 그게 지금 잘 적중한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일단은 본인에게 주어졌던 세 프레임을 모두 완벽하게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고 돌아왔던 정현수 선수였습니다. 천영기. 천영기의 구 프레임 일곱 핀, 이 번과 사 번, 오 번 세 핀이 뭉쳐 있습니다.
아, 지금은 엄지가 조금 일찍 탈구가 되면서 중량치 repeating이 되지 않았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얇게 pocketing이 되면서 지금 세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네. 자, 뒤에서 지켜보고 있었던 이상윤, 성백범 선수도 약간 좀 아쉬움을 지우지 못했습니다. 천영기 이, 사, 오 처리해냈습니다. 자, 팔 프레임과 구 프레임 연속으로 이제 스페어가 기록된 세종시 볼링협회고요.
아, 굉장히 아쉬워하는데요.
네. 일단은 손풍기로서 손에 땀을 계속해서 지어보고 있는 천영기 선수고 정원호 선수의 구 프레임 결과로 어, 승패 향방이 또 어느 정도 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경기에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 있는 구 프레임 준비하고 있는 천안시청의 정원호.
자, 모든 준비를 마친 정원호. 정원호. 오! 사 번과 칠 번, 구 번. 세 핀.
지금, 지금 리듬 밸런스가 종전 투구보다도 맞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엄지가 늦게 빠졌어요. 늦게 빠지다 보니까 저 앞선 투구보다도 지금 브레이크 포인트가 미리 바깥쪽으로 타고 나가다 보니까 후킹 포인트가 일찍 발생됐어요.
음흠. 아, 예.
본인도 투구하고 나서 실투라는 걸 알았거든요.
자. 아, 그렇죠. 예.
네.
아, 이것을, 이 스플릿을 좀 try 노력은 해봐야겠는데 쉽지 않습니다.
네, 사 번과 칠 번과 구 번 핀인데 과연 이거를 어떻게 지금 처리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지금 십 프레임에 나설 선수의 어깨가 더욱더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경기로 어, 이어지게 된 세종시 볼링협회와 천안시청의 삼 인조전. 이미 십 프레임에 나설 선수에 대한 오더는 칠 프레임 끝나면서 바로 나왔을 텐데 어떤 선수가 나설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네. 네.
먼저 정원호, 침착하게 본인의 시간을 충분히 다 활용을 하고 어프로치 올라섰습니다. 자, 사 번과 칠 번 그리고 구 번을 향해서 왼쪽 칠 번을 공략을 해봤습니다만 사 번, 구 번이 그대로 남아있으면서 천안시청의 두 번째 오픈 프레임이었습니다.
네, 한번 스페어를 노려보려고 시도를 했었는데요.
네. 자, 큰 아쉬움을 남겨두고 돌아섰던 정원호 선수인데 어, 정원호 선수가 십 프레임을 담당하는군요.
어,
자, 지금 앞서 이제 구 프레임 빠르게 좀 머릿속에서 지워내야겠습니다.
네.
자, 어프로치 올라섰다가 다시 물러서고 그리고 다시 올라선 정원호.
일단 정원호 선수 좌측 레인에서 모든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기 때문에 아마 임병구 감독의 판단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정원호. 정원호. 아, 여기서 ten pin.
아,
아하.
야,
일단은 뭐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야 될 천안시청인데요.
네. 지금도 완벽하게 hitting 포인트를 찾지 못했어요. 일찍 지금 엄지가 탈구가 되면서 아, 십 번 핀이 야속하게 남았네요.
아하. 네. 음, 그렇습니다.
자, 정원호 십 번 처리해냈습니다. 자, 가슴을 한번 쓸어내리면서 그래도 스페어한 것에 안도를 했던 정원호 선수고요. 마지막 한 번의 투구, 뭐 정원호 선수에게는 다른 답이 없습니다. 스트라이크뿐입니다.
네.
정원호, 아, 여기서는 구 번. 자, 이렇게 되면은 삼 인조전 천안시청 일단 이백이십 점으로 정리를 했고요. 이제 세종시 볼링협회 십 프레임 결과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수 있겠는데요. 성백범 선수, 리드오프이자 팀의 주장인 성백범 선수가 십 프레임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백범 선수도 앞서 세 번의 투구를 모두 스트라이크로 연결을 했기 때문에 강영구 감독의 선택이 뭐 당연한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중요한 순간 또 많은 경험과 또 능력이 있는 성백범. 자, 성백범. 성백범 칠 번 옆에서 메신저 계속 돌지만 아, 끝까지 건들지는 않습니다.
이미 삼 인조 경기는 지금 이제 성백범 선수의 투구로서 승패는 결정이 났기 때문에요.
네.
네.
자, 칠 번을 건드릴 듯하지만 끝까지 건들지는 않았던 상황이었고요. 남아있는 칠 번을 이제는 조금은 가벼운 마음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된 성백범입니다.
네.
칠 번 처리. 자, 이렇게 이제 팀의 주장인 성백범 선수가 본인의 손으로 직접 일단 승점 이 점을 따오는 또 중요한 역할을 해줬습니다. 아, 지금까지 승점이 이 점밖에 없었던 세종시 볼링협회이기 때문에 아, 정말 선, 승점 한 점 한 점이 소중한 상황.
네.
천안시청을 상대로 그 귀중한 승점 이 점을 먼저 확보를 해냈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천안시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인조전에 육 프레임까지 뭐 어마어마한 식스배거를 보여줬기 때문에
네.
그 기세가 이 인조전에도 이어지길 바라고 있고요. 마지막 투구 아홉 핀 처리가 됐고요. 이렇게 해서 어, 삼 인조전 세종시 볼링협회는 이백삼십삼 점으로 끝나게 됐습니다. 자, 본선 남자부 열두 번째 경기였습니다. 세종시 볼링협회와 천안시청의 맞대결, 삼 인조 맞대결의 결과 스코어 이백삼십삼 대 이백이십 점으로 세종시 볼링협회가 승점 이 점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제 이어질 이 인조전에서의 승점 이 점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로 결정이 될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이 인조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